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지난 사월 삼십일 열린 중국 정치국 회의에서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신화통신 같은 중국 관영 언론사의 보도를 보면 이 그동안 정치국 회의 때하고는 확연히 다른 보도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과연 중국 지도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의혹을 갖게 만듭니다. 이번에 열린 이 정치국 회의에서 핵심 의제가 뭐였냐면 당면한 경제 상황과 관련된 경제 업무였습니다. 아, 그렇다면 그동안 이 중국 관영 언론들의 보도 관행대로 이 경제 성과를 장황하게 설명하면서 그 대목 중에서 시진핑 주석의 영도력 또는 뭐 발언 이런 것들을 메인으로 올리는 것, 머리 위로 올리는 그런 보도들이 있어야만 됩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정치국 회의 이전인 사월 십칠일 신화통신을 비롯해 가지고 이 공산당 관영 매체들은 일률적으로 일면 헤드라인 기사를 함께 올렸는데 뭐냐면 비상시국 중에 새로운 국면을 열다. 시진핑 동지를 핵심으로 하는 당 중앙이 이천이십일 년 중국 경제의 건실한 출발을 이끈 데 대한 평론. 자, 이런 제목의 기사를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당연히 기사의 중심에는 시진핑 주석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양회에서 중국의 미래로 제시한 게 있죠. 십사 차 오 개년 계획, 이걸 줄여서 일사오, 십사오 계획 뭐 이렇게 말합니다만, 이 십사오 계획에 대한 첫 번째 년도 일, 사분기였기 때문에 성공적인 출발에 대한 분위기를 미리 띄우기 위해서 훌륭한 경제 성과를 이끌고 있는 시 주석에 대한 찬사들이 이어졌고요. 지도력을 적극적으로 홍보를 했던 겁니다. 보도는 일사오 계획의 첫 봄, 중국 경제는 작년 저성장의 영향을 해소하고 주요 지표가 안정적으로 회복되는 등 건실한 출발을 보였다라는 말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고용과 물가가 안정되고 혁신 활동이 활력을 찾고 시장 전망이 좋아지고 농촌진흥 정책이 전면적으로 추진됐다. 그러면서 개혁은 지속적으로 심화되고 개방은 더욱 높은 수준으로 나아갔다라고 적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결과 자체가 바로 시진핑 동지를 핵심으로 하는 당 중앙이 복잡한 형세를 과학적으로 파악하고 발전 법칙을 깊이 통찰하고 미래 청사진을 정교하게 설계했기 때문이라 그러면서 시진핑 띄우기를 한 겁니다. 더불어 이들 기사는 이 발표된 일 분기 경제 데이터를 열거하면서 중국 경제는 강한 끈기와 왕성한 활력을 나타내고 있다. 이 말로 지금 중국 경제 상황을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이들 기사는 특히 이 산업사슬과 공급망의 자주적 통제 능력을 향상해야 되고 첫수를 잘 두어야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내용인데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강조하는 건 뭐냐면 이 미중 충돌로 인한 미국의 중국 견제로 인해 가지고 시진핑 주석이 강조했던 내용이 있죠. 이 내순환 경제, 쌍순환 경제를 말하는 겁니다. 이걸 뒷받침하기 위한 포석으로 그렇게 기사를 쓴 겁니다. 자, 이렇게 중국 경제의 위상을 대대적으로 보도했던 중국 관영 매체들이 정작 중국 경제를 핵심 의제로 해가지고 열린 정치국 회의 이후에 그 결과를 어떻게 보도를 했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일 분기 경제 실적 성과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보도 수위를 대폭 낮췄다는 겁니다. 불과 이 주 전 보도 태도하고는 확연하게 분위기가 다릅니다. 더불어서 정치국 회의에서 가장 핵심이 될 시진핑 주석의 발언은 아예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단지 이 정치국 집단 학습에서의 생태계 건설 관련 발언만 있을 뿐입니다. 중국의 이 관영 언론들의 보도, 특히 이 정치국 회의 같은 경우는 그 보도의 초점은 결국 시진핑 주석한테 맞춰져야 되고요. 그 기사를 중심으로 해서 논조를 펼쳐가는 겁니다. 그것이 관행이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정치국 회의 이후에 신화통신의 보도는 시진핑 주석의 발언을 쓰지 않고 대신 정치국의 집단 결론만 실었습니다. 내용이 이러했습니다. 회의에서 올해 들어 시진핑 동지를 중심으로 한 당 중앙의 강력한 지도 아래 각 지역의 각 부서가 방역과 경제 사회 발전을 총체적으로 추진하고 거시 정책을 효과적으로 실시함으로써 우리 경제 회복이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경제 운용의 시작이 양호하고 질적 발전이 새로운 성과를 거둔 것으로 평가했다. 그렇게 썼습니다. 여기까지 참 좋죠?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신화통신이 다섯 가지의 정책 방향을 제시를 했는데 바로 여기가 문제입니다. 첫째, 현재 경제 회복이 불균형 상태이고 기초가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일 분기 경제 데이터를 변증법적으로 봐야 한다. 아주 의미 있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공급, 제조업 부문 구조 개혁을 심화하고 국내 대순환, 그러니까 내수를 말하는 것이고요. 국내 국제 이중순환에서 쌍순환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정체된 곳을 풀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 시종일관 전염병 통제를 잘해야 된다. 네 번째, 기층, 삼보. 그러니까 삼보라는 건 이제 임금 운영, 기초 민생 보장 이런 건데요. 이 기층, 그러니까 이 저소득층을 중심으로 한 서민들의 마지노선을 튼튼히 지켜야 된다는 거고요. 다섯 번째는 실물경제, 중점 분야, 취약 부분에 대한 지원을 강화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런 정책 방향 제시 내용들이 지난 사월 십칠일에 관영 언론들의 보도하고는 확연하게 내용도 다르고 방향도 다르다는 겁니다. 더불어 중국 경제가 잘 가고 있다는 찬사보다는 질책성 평가들이 넘쳐난다는 걸 쉽게 파악할 수 있죠. 이건 한마디로 일사오 계획 첫 해 일사분기 경제 성과가 원래 계획했던 대로 흘러가지 못했고 정책 수행 과정에서도 상당한 문제점들이 도출되었다는 사실을 암시해 줍니다. 정치국의 집단 결론 중에서 우리 경제의 회복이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경제 운용의 시작이 양호하고 질적 발전이 새로운 성과를 거뒀다라고 한 대목을 보면 지금 중국 경제의 상황이 어떠한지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 이런 겁니다. 정치국 집단 결론은 지금의 경제 상황을 그저 양호하다, 새로운 성과를 거뒀다 라고만 했습니다. 겨우 할 수 있는 말이 그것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어정쩡한 말밖에 할 수 없었다 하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정치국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뭐였냐면 바로 정책 방향 속에 들어있습니다. 처음에 뭐가 나왔습니까? 경제 회복이 불균형 상태라 그랬어요. 기초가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일 분기 경제 데이터를 변증법적으로 봐야 된다 그랬습니다. 이 지적은 사실 지금의 중국 경제를 정치국이 어떻게 보고 있는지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여기서 변증법적으로 봐야 한다는 건 뭐냐면 겉으로 드러난 수치만 보고 자화자찬하지 말고 그 내면의 숨은 의미를 읽어야 된다는 훈계나 다름없습니다. 정신 차리라 이런 거죠. 두 번째 지적사항인 경제 내부순환, 내수 관련 내용도 사실 지난해 시진핑 주석이 내순환, 쌍순환 경제를 주창하면서 막힌 곳을 풀어야 된다, 뚫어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게 진척이 거의 없다는 것을 지금 스스로 정치국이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미래는 뻔하다는 거죠. 결국 이 정치국 회의의 집단 결론은 지금 중국 경제를 자화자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 오히려 지금 심각하다고 말할 정도로 각종 지표들이 좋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시진핑 주석의 지도력을 부정할 수는 없으니까 서론 부분에서는 지금의 중국 경제를 그저 양호하다 이 말로 대충 때우고요. 덮어 넘어가려고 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사실 이 정치국 집단 결론 제시한 정책 방향을 노골적으로 꺼내놓고 이제 공격을 하게 되면 시진핑의 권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고, 그렇다고 무조건 중국 경제 실상을 알면서도 찬사를 보낼 수가 없으니까 그 부분을 정책 방향이라는 이름으로 제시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결국 이 삼십 일의 정치국 집단 결론은 신화통신을 비롯해가지고 관영 언론들의 선전 내용과는 완전히 배치가 되는 셈입니다. 한마디로 공산당 기관지의 선전 내용을 이번에 사월 삼십일 정치국이 완전히 뒤집어 버렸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정치국 회의의 분위기가 시진핑 주석이 이끄는 중국 경제의 문제점들을 지적하다 보니까 이번 회의를 직접 주관한 시진핑 주석도 할 말이 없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례적으로 정치국 회의를 했음에도 관영 언론에서조차도 시진핑 주석의 경제 공작 관련 발언이 완전히 실종되는 사태로 번지게 된 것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여기서 더 깊게 분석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 정치국 회의에서 시진핑 주석은 진짜 발언을 하지 않았을까? 전체적인 회의 내용이 부정적이어서 입을 다물고 있었던 것일까? 그래서 관영 매체 보도에서 시진핑 발언이 사라진 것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국 공산당의 관례대로라면 시진핑이 직접 주관하는 정치국 회의에서 발언을 하지 않았을 리가 없습니다. 당연히 주석으로서 뭔가의 발언을 해야 되고 회의의 진행 내용에 대해서 뭔가 코멘트를 했어야만 됩니다. 그러나 시 주석의 발언이 다른 정치국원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면서 잘렸거나 밀렸거나 논쟁을 벌였지만 결국 공개할 수 없는 사안들이어서 보도를 하지 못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날 정치국 회의에서는 경제 공작에 대한 토론이 핵심 아젠다였습니다만 제삼 차 전국 국토조사 상황을 보고받고 중국 공산당 조직공작 조례를 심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도 신화통신은 단순하게 회의에서 지적했다, 회의에서 강조했다라는 말만 있었고 시진핑 주석의 단독 발언이나 의사표시와 관련된 코멘트는 전혀 보이질 않았습니다. 자, 이런 사실은 중국 정치 역학으로 볼 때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중국 정치에서 당연히 일존, 그러니까 최고의 권위자죠. 일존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이 시진핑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져야만 됩니다. 문제는 시진핑 주석을 보좌하는 핵심 지도부가 이날 정치국 회의에서 저런 논란이 일어날 것을 전혀 예측하지 못했거나 너무 쉽게 본 거죠. 그런 논란을 진압할 정도로 대비하지도 못했음을 말해줍니다. 한마디로 이날 정치국 회의에서 시진핑의 발언이 무시되고 묵사발이 된 것이고요. 그래서 핵심 지도부가 내세운 정치국 회의의 결론은 채택되지 못했고 오히려 토론 후에 정치국원들의 의견이 결론적으로 제시되었다는 것은 시진핑의 지도력에 상당한 손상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신화통신은 이런 심각한 문제를 덮으려는 듯이 이 정치국 회의에 후에 또 열린 회의가 하나 있었는데 기후변화하고 관련된 생태계 건설에 대한 집단 학습이 있었는데 이걸 집중적으로 부각시켰습니다. 생태 문명 건설의 전략적 정력을 유지하고 사람과 자연이 조화롭게 공생하는 현대화 건설에 힘쓰자, 이런 제목의 기사였는데요. 시진핑 주석이 최근 기후정상회의에서 했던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그러면서 글로벌 환경 거버넌스에 적극 참여한다. 공동의 차별적인 책임의 원칙, 또 공평의 원칙 및 각자 능력의 원칙을 견지하고 다자주의를 확고히 수호해야 된다. 뭐 이런 말을 썼습니다. 사실 이 정치국 회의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상당히 생뚱맞은 기사입니다. 중국은요, 기후환경 변화에는 별 관심도 없습니다. 중국이 기후환경 변화를 말할 자격조차가 없죠. 중국인들 역시 이 분야에는 흥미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작 정치국 집단 결론 이 관련 기사에서는 전혀 언급되지도 않았던 시진핑 주석이 이 기후변화 관련 기사에서는 차고도 넘칩니다. 신화통신이 기사를 이렇게 배열한 이유가 무엇인지 금방 눈치챌 수 있겠지요. 정치국 회의에서 이 시진핑 관련 기사를 쓸 것이 없으니까 대신 다른 내용으로 이 시진핑이라는 이름을 열거하기 위해서 별로 관계도 없고 의미도 없는 기사를 대폭 채운 겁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지난 사월 삼십일에 정치국 회의하고 이와 관련된 중국 관영 언론들의 보도 태도는 지금 정치국 내부에서 뭔가 심각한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건 당연히 시진핑 주석의 삼 연임과도 관련이 있을 겁니다. 상당한 권력투쟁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최근 들어서 마윈의 알리바바 주주에 대한 대대적인 정밀심사에 들어갔죠. 그리고 인민은행과 은행보험관리감독위원회, 증권감독관리위원회 같은 규제당국이 결제와 금융사업을 전개하는 열세 개 기술기업을 소환했습니다. 이유는 뭐냐? 간단합니다. 시진핑의 정적들에 대한 자금 출처 조사를 하기 위함입니다. 문제는 시진핑 삼 연임을 넘어서 장기 집권으로 가는 길목에서 가장 먼저 받쳐주는 대들보가 뭐냐? 바로 중국 경제인데, 이 중국 경제가 겉으로 알려진 것과는 상당히 다르다는 점들이 여기저기서 노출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또 다른 폭탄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난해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발표를 별다른 이유 없이 차일피일 미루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음모론들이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경제 성장률도 이미 상당 부분 허구였음도 드러나고 있고요. 실업자 관련 수치도 심각하다 못해서 충격적이어가지고 이를 철저하게 숨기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와중에 미국을 중심으로 한 민주주의 연대하고의 디커플링은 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번 정치국 회의의 결론은 지금 중국 내부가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과연 어떻게 귀결될까요? 또 무슨 일이 터지게 될까요? 우리 Why Times가 계속해서 시리즈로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y Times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